자, 그 다음 삼각함수 문제풀이 할 건데 여기는 한 번에 갈게요. 여기는 문제가 너무 쉬워가지고 한 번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반지름의 길이가 삼인 부채꼴이 있다고 하죠. 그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 있다고 합니다. 요만큼 반례를 때 일이죠. 자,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가 얼마냐면 이 반지름의 길이 일만큼 빼니까 이 빗변의 길이가 이인 직각삼각형이 하나 보이죠? 여기가 삼십 도가 되겠죠. 특수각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부채꼴의 중심각이 이제 육십 도 삼분의 파이인 거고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삼분의 파이. 그래서 이분의 삼 파이가 됩니다. 다음. 자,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지금 여기 피디에프 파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있는 노란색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예요. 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 그랬고 색칠된 부분의 넓이가 사 파이일 때 어, 삼각형 오에이비 전체의 넓이를 구해봐라. 그럼 지금 여기가 사분의 파이니까 음, 요만큼의 길이를 x라고 잡을까요? 요만큼의 길이를 x라고 잡고, 그러면은 요만큼의 길이가 x니까 요만큼의 길이는 루트 이분의 x겠죠. 그죠? 루트 이분의 x 그대로. 자, 그래서 색칠된 부분의 넓이, 즉 사 파이는 어, 이분의 전체 부채꼴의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x제곱 곱하기 사분의 파이에서 조그만 부채꼴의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이분의 x 전체의 제곱 곱하기 사분의 파이를 빼면 나오겠죠? 빼면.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얘가 이제 팔분의 파이 x제곱 빼기 여기는 십육분의 파이 x제곱일 테니까 십육분의 파이 x제곱이 되고 파이 파이 날라가고 x제곱이 육십사다. 그럼 x는 팔이 나오겠네. 그러면은 직각 삼각형의 넓이는 삼십이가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 자, 그림과 같이 이제 원위에 있는 어떤 점 P를 잡고, 그림이 좀 복잡해 보이는데 하나씩 가볼게요. 음, 어, 하나씩 구하래요. 오에이치 길이부터 구해볼까요? 오에이치 길이. 요 길이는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오피 길이 일이니까 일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음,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다. 일 번. 음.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니까 일 번은 동그라미가 되겠네. 그지? 이 번 디씨의 길이를 구하래요. 디씨의 길이. 디씨는 어떻게 정의가 됐냐면 지금 요만큼의 길인데요. 우리가 봐야 되는 삼각형은 여기 있는 이만큼의 직각삼각형이죠. 노란색, 노란색 직각삼각형. 얘는 이제 밑변의 길이가 일이고 그 다음에 이제 끼인각이 이, 어, 얼마, 얼마일까? 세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죠. 디씨의 길이는 어, 일 곱하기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인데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분의 일이 되죠. 어, 답이 이 번이네요. 삼 번, 사 번, 오 번도 해보겠습니다. 자, 삼 번 오디의 길이는 어, 좀 지우고 다시 할게요. 오디의 길이. 아, 오디의 길이는 똑같은 삼각형에서 보면 되는데, 그지? 여기는 이 삼각형에서 요 길이가 일이니까 끼인각을 알고 있으니까, 그죠? 오, 이의, 오디의 길이, 오디의 길이는 오디는 어, 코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 빼기 이분의 파이 끼인각 분의 일 이렇게 되죠. 코사인 세타 빼기 이분의 파이는 사인의 세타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삼 번은 동그라미가 되고, 그 다음에 사 번 오이의 길이래요. 오이는 이제 그림을 다시 그려야겠네요. 오이는 지금 요 선분이기 때문에 지금 요런 직각삼각형 우리가 만들어야겠죠. 요 직각삼각형 밑변의 길이가 일이고 끼인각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 직각삼각형에서 사 번 어, 오이의 길이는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분의 일이 되겠죠. 지금 얘분의 얘가 코사인이니까 얘분의 얘는 코사인의 역수가 돼서 마이너스 코사인 분의 일. 그래서 사 번도 동그라미 되네요. 마지막 이제 에이피의 길이, 에이피의 길이. 자, 요 에이피의 길이는 이제 접선이니까 여기 수직하죠. 요 직각삼각형 보면 되겠죠. 요만큼의 길이가 일이고 여기가 이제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탄젠트겠네요. 여기는, 그지? 여기서 너분의 너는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다. 그래서 오 번도 동그라미 됩니다. 그럼 넘어갈게요. 네, 삼백구십오 번. 자, 중심이 이렇고 반지름이 일인 원이 있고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킨 다음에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을 시킨 원, 이렇게 세 개의 원이 있는 거네요. 어, 공통 부분의 넓이들을 구하여라 했는데 그림만 잘 그리면 뭐 어렵지 않겠죠. 첫 번째 원은 이제 중심이 여기 있고 반지름이가 일이니까 좀 크게 그려지네. 어, 이거 너무, 너무 이상하게 그려지는데. 어, 요 정도면 되겠죠. 여기가 이제 이분의 일. 대칭 이동된 원은 거꾸로 이제 중심이 이분의 일, 영이고 어, 이 점을 지나니까 이것도 너무 이상하게 그렸는데, 제가 좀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어, 상태가 안 좋습니다. 어, 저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니까 여기 이분의 삼이 되겠죠. 자, 그 원을 이제 이만큼 평행이동, x축 방향 이만큼 평행이동 했으니까 음, 중심의 좌표가 한 칸, 두 칸, 어, 이렇게 되겠네요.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아, 여기, 여기, 그죠. 한 칸, 두 칸 여기니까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그렇죠. 그림을 좀 제시해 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림을 뭐 이렇게 별로 어려운 그림도 아닌데 이렇게 제시를 안 해줘가지고. 자, 아무튼 간에 이제 좀 요 부분의 넓이랑 똑같겠죠? 요 넓이랑 요 넓이를 구하라고 하는 건데 두 부분의 넓이 똑같으니까 하나만 구하면 될 것 같아요. 하나만 구할게요. 왼쪽 기준으로 좀 우리가 관찰을 해보면, 좀 왼쪽 기준으로 관찰을 해보면 지금 요만큼의 길이가 이분의 일이고 요만큼의 길이는 어, 요, 아니, 빗변의 길이가 지금 일이죠. 빗변의 길이가 일이고 여기가 이분의 일. 그럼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 또 육십 도입니다. 여기가 삼분의 파이. 그죠? 그러면 이제 직각삼각형의 넓이 뭐 어렵지 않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부채꼴의 넓이도 구할 수 있죠. 이만큼. 이만큼. 노란색으로, 빨간색으로 할까요? 빨간색 부채꼴의 넓이도 구할 수 있죠. 빨간색 부채꼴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직각삼각형의 넓이 두 개를 빼면 이 활꼴의 넓이가 나오겠죠? 그 활꼴의 넓이를 곱하기 네 배 해주면 되지 않을까요? 그죠? 전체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일의 제곱 곱하기 중심각이 삼분의 이 파이 빼기 어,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근데 그게 두 개 있으니까 곱하기. 그래서 이걸 전체에 네 배 해주면 답이 된다. 그죠?